네, 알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집행하겠습니다. 황 반장님, 강동윤과 신애라 내일 아침에 체포영장 발부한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
이렇게 빨리
새 주인 들어오기 전에 집안 청소 끝내자는 거겠지.
형부 재판 최 검사님이 맡게 되나요?
청소는 지들이 하라고 해. 난 끝까지 갈 거다. 백홍석 씨하고 같이. 내일 강동윤 체포하고 바로 사직서 낼 거다. 백홍석 씨 변호가 변호사로서 내 첫 사건이야.
대통령 후보십니다. 아직 사실 관계도 확정되지 않았고요. 며칠 더 시간을... 내일 아침에 긴급 체포한답니다. 저도 후보님도.
보좌관 지원서에 헤라는 이렇게 썼어. 가난한 사람들의 꿈을 네 주위에 모으고 싶다고. 작은 꿈을 모아서 큰 꿈이 되는 걸 보여주겠다고.
아직도 그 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, 기억나. 넌 노동 문제도 관심이 많았어. 지원서에 이런 글도 있었지. 대기업에서 힘없는 근로자를 쫓아낼 때 이런 말을 한다고. 뼈를 깎는 아픔으로 정리해고를 한다고. 세상에 흩어진 힘없는 뼛가루를 위한 정치를 하겠다. 그래서 폐허한 세상을 만들겠다고.
그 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널 보좌관으로 채용한 거야. 나도 힘없는 뼛가루라고 생각했거든. 날. 이발소 주인 아저씨는 휠체어를 타고 다녔어. 장애인이었지. 하지만 아버지 앞에서 늘 당당했어. 아버지하고 얘기를 나눌 때면 아버지는 늘 무릎을 꿇으셨지. 눈을 맞춰야 하니까. 위에서 내려다볼 순 없잖아, 건물 주인을.
그때는 알았다. 세상에서 가장 큰 장애는 가난이라는 것을. 원하는 걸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장애라면 가난은 그 무엇도 할 수 없게 만드니까. 그래서 공부를 했어. 우리나라 최고라는 대학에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하는 과에 들어갔지.
그곳에서 사모님을 만나셨군요.
만난 지 한 달쯤 지났나? 작은 사고가 났어. 지수가 운전하는 차에 강아지 한 마리가 뛰어들었는데 핸들을 급히 틀었다가 전봇대에 부딪혀서 차가 아주 많이 상했어. 수리비만 한 수천만 원 나올 것 같았는데 지수는 차보다 강아지가 다치지 않은 걸 다행으로 생각을 했지. 그날 생각했다. 지수가 사는 세상에 들어가고 싶다고. 긴 싸움이었다. 이제 그만 쉬고 싶어.
후보님.
헤라야.
네.
검찰 조사 힘들 거야.
네.
사실대로 진술해라.
네.
백수정양 살해교사는 내가 배상무한테 직접 지시했어. 너한텐 돈만 송금하라고 했고. 조영사라고 했나? 그 사람 사고도 내가 지시한 거야. 넌 전화 연락만 했고.
후보님.
또 뭐가 있지?